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찰에 가보면 새벽에 보면 종을 치면서 소리를 내는 이렇게 염불하는 종성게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때 종성게는 특징이 깨달음을 노래합니다. 깨달음을 노래. 그래서 종 치면서 깨달음을 노래하니까 실제로 이제 깨달음을 왜 노래할까? 첫째는 자신을 바르게 알도록 도와주려고, 즉 이미 깨달아져 있다는 것을 깨달으라고 깨달음의 노래를 들려줍니다. 예. 그래서 종성게는 철저히 여러분들이 깨닫지 않으면 그 깊은 뜻을 모르고 소리만 내고 종을 치게 됩니다. 제가 스님 생활할 때도 이 깨달음 내용이 너무 좋은데 한자로 되어 있어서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 덕분스쿨은 제가 한글로 이렇게 소리를 내서 들으면 이해가 될 수 있도록 풀이를 해서 여러분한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마음에도 여러분이 종이 있다는 거 압니까? 마음에 종이 있다고. 이 종을 다른 사람이 와서 친다니까. 때로는 종을 댕 치가 기분 나쁘게 하기도 하고, 때로는 기분 좋게 치기도 하고, 어떤 사람도 종을 치는 데 와서 감동을 받게 막 종을 칠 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이 종을 자신이 스스로 칠 줄 알아야 된다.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종 본 적이 있습니까? 그 종이 있음으로써 여러분들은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말하기도 하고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걸 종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 그 종을 늘 칠 줄 알아야 된다. 이 종은 여러분이 무심삼매에서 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심에 들어가는 공부부터 하셔야 자기 속에 있는 종을 진짜 칠 수가 있다. 그럴 때 종성게는 자기 안에 있는 종을 깨달았으니까 멋진 종 칠 수가 있죠. 그럴 때 이렇게 깨달음의 노래를 여러분이 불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성게하고 이게 짝이 또 법성게가 있어요. 법성게.
이 법성게는 화엄경 전체를 압축한 요약인데요. 이 법성게가 법성게 270자로 되어 있죠. 270자, 210자? 30, 맞아. 30 곱하기 7개, 210. 맞네요. 210개네요. 왜냐하면 7언절구로 30개를 만들어 놓은 게 법성게입니다. 이 법성게도 여러분이 종성게와 마찬가지 짝으로 같이 공부해서 아침에 이렇게 불러보세요. 이 또 화엄경을 요약한 깨달음의 노래니까요. 이 게라는 말은 다 노래라는 소리입니다. 여기 노래. 법성게는 한글로 풀이해서 해놓은 것도 있고, 안 그러면 한자로 그 뜻을 아는 분은 또 한자로 음미해서 해도 참으로 깊은 뜻을 알면 너무 좋습니다. 자, 종성게 여러분들 그냥 종성게는 원차 종성, 원차 종성, 변법계 이렇게 이제 한자로 7개씩 이거 똑같이 깨달음을 했는데, 이걸 이제 이 원자를 지소리로 지어낸다. 이 지소리. 그래서 범음을 통해서 이렇게 노래를 하면 무심에 들기가 쉬워져요. 그래서 이 소리를 듣고 있다 보면 요 원자를 이렇게 이게 에서 요까지가 원, 이제 원. 이렇게 우, 후, 우, 후, 후, 우, 했더니 이 소리가 우주에 널리 퍼져 갇혀있던 어두운 곳 모두 다 밝아지고 고통받던 모든 생명 즐거움 가득하며 분리된 줄 착각한 것 한순간에 깨달았네. 깨달은 모든 분들 가르침의 핵심 요지, 만약 사람들이 알고자 한다면 법계의 성품을 관찰해 보세요. 일체가 마음이 짓지 않음 없도다. 이런 식으로 쭉 진행. 우 이렇게 우 했죠. 원차 종성 변법계 요 이렇게 철이유암 실계며 삼도이고 파도산, 이렇게 이제 칠언절구로 소리를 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이 깨달음을 정확히 깨달음을 알고 깊은 뜻을 새기면서 우주 끝까지 다 전달됩니다. 일체의 모든 중생이 이 소리를 듣고 깨달아서 자신을 바르게 알아서 영원히 행복, 풍요 누리도록 아침에 종성을 하면서 자기의 발언을 실어서 보내는 겁니다. 이렇게 종성게, 예, 법성게도 여러분 짝으로, 특히 법성게는 뭐 사식구제 하거나 이럴 때 보면 염불할 때 그 도량 돌면서 법성게 하고 하는데요. 덕분스쿨에 보면 이제 구덕탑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인도 그려놓고 있고, 그 해인도가 이렇게 210자가 이렇게 딱 맞춰져서 여러분들이 노래로 부를 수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한글로도 풀이해서 하실 줄 알아야 되고, 또 칠언절구를 통해서도 여러분, 이것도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 꼭 또 익혀질 거예요. 법성원융무이상 제법부동 불내적 무명무상 양절일체 정지소지 비여경 진성심심극미묘 불수자성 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적일체 다적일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면서 법의 성품 원융하여 두 모양이 본래 없어 모든 법은 부동하야 본래부터 고요하니 이름 없고 모양 없어 일체가 끊겼으니 깨친 지혜 알 일일 뿐 다른 경계 알 수 없네. 참성품은 깊고 깊어 지극히 미묘하야 자기 성품 고집 않고 인연 따라 나타내 하나 안에 일체 있고 일체 안에 하나 있어 하나가 일체요 일체가 하나니라. 이런 식으로 법성게 종성게 짝으로 공부해서 이렇게 깨달음의 노래들 이렇게 꼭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게 출가해서 열반절 정진할 때 명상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짧은 이런 기도라도 하고 명상해 보시면 무심삼매 들어가기가 쉬워진다. 참고하셔서 이번 기회에 꼭 정진해서 깨달아져 있는 것을 확인하는 깨달음을 꼭 얻기 바랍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